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소띠죠. 소띠 칠월 운을 한번 봅시다. 아, 그 전에 음, 먼저 아, 사월 초파일날 우리 왕파TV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스님들께 부탁해서 축원을 이렇게 드렸죠. 그 축원을 드리는데 거기에 이름하고 뭐 소원하는 일하고 해서 쫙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자, 그분들은 올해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안 들어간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시더라고. 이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축원을 받아고 내가 복을 받고 싶다고 생각할 적에 복 받고 싶지 않으면 양반 안 해도 좋아요. <laughs> 무슨 얘기냐면 그 스님 세 분이 축원을 한 것을 두 번, 세 번 들어가면서 요렇게 하세요. 들을 때 저 축원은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것이야. 나한테 복을 받으시라고, 어? 내 복을 위해서 해주는 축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두 번, 세 번 들으시면 바로 당신을 위한 축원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laughs> 한번 하세요. 그렇게. 자, 그럼 팔십오 년 이 소띠의 이번 달 칠월 달 운은 어떻게 되느냐? 음, 칠월 달 운이 길흉, 즉 좋고 나쁨이 서로 엇갈리는 칠월이 되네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게 있네. 말로 인한 구설이 있어갖고 조금 이제 뭐 안 좋은 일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말을 줄이고, 또 욕심, 굉장히 그 욕심이 하늘을 찌르는 그런 달이기도 하네요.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때는 어, 왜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나 그렇게 욕심쟁이 아닌데 왜 이렇게 욕심이 들 때가 있어요, 사실은. 자, 욕심 하늘을 찌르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될 듯 될 듯 될 듯해. 왜 욕심이 있을 적에 안 될 일도 되는 것 같이 생각이 들거든, 일단은. 자, 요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운이 바람에 이제 흔들릴 때는 운이 좀 부족한 거거든. 운의 힘이 강하면 바람이 불어도 안 흔들려. 근데 운이 조금 그냥 조금 약간 그래. 그럴 땐 바람이 불면 조금 흔들린다? 자, 이러다 보면 혹시 내 것도 그냥 좋은 거 내가 갖고 오는 게 아니라 내 것 있는 것 중에서 뺏길봐 불안불안하지요. 자, 이달이 그런 달이기도 하다, 이 얘기입니다. 이달에는 관재구설, 또 이성 때문에 좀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는 달이기도 하네요. 하여튼 본인 스스로 흔들리지 말고 주관을 딱 세웠으면 그걸로 쭉 밀고 나가세요. 장군이 부하들 앞에서 자기 주관이 흔들리면 되겠어요? 부하들이 안 따릅니다. 그러나 장군이 강하게 주관이 강할 땐 부하들이 따라옵니다. 그 장군이 바로 나다 생각하시고 한번 밀고 나가세요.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있어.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그 욕망이라는 욕심이라는 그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에 그 날개에 불이, 응? 붙여. 그래갖고 저 하늘로 띄워. 띄우는데 그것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내 것이 안 되잖아요. 적당히 올라가도록 띄우는 겁니다. 우리가 그 왜 우리가 낙하 비행기에서 고공 낙하를 할 때 양쪽에, 저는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 영화를 보면 낙하를 하면서 양쪽에 줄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하더라고요. 그 조절하는 것 같이 조절을 좀 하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네요. 다만 자신감을 갖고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다. 운이 결코 나쁜 달이 아닙니다. 이 달은 말만 좀 조심하면 하면 돼요. 그럼 다 좋아. 아셨죠? 자, 우리 이제 카드의 세계를 한번 또 들어가 봅시다. 어떤 말이 나오는가? 어디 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좋은 카드에 좋은 정괘가 나오죠. 자, 어디 어떤 카드냐, 어떤 카드냐. 자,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자, 여기서 하나 뽑고, 여기서는, 아, 이게 온몸을 내놓은 이 친구 한번 뽑아봅시다. 여기서도 온몸을 내놨네, 이 친구도. 어디 한번 뽑아봅시다. 나와, 왜 안 나올라 그래? 자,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아유, 팔자네? 팔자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들어오는 이 구멍은 작죠. 나가는 구멍은 크죠. 이럴 땐 뭐예요? 수입은 작은데 지출은 많다. 허리띠를 조여라. 벨트를 조여라. 그리고 이 여덟 팔자거든. 여덟 팔자에는 뭐가 있냐면 앞에 입이 붙으면, 입구자가 붙으면 나팔이라는 나팔. 나팔이라는 팔자가 됩니다. 나팔은 뭐예요? 우리가 입에 대고 불면 큰 소리로 굉장히 울려 퍼지죠. 즉, 내가 조그만게 말을 해도 이것이 동네, 방네, 온 응? 사람한테 다 알려지는 역할을 하는 게 나팔이거든요. 그래서 입 조심을 해야 된다, 이 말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보면은 어떠한, 어휴, 왕자네? 왕자는 요거 왕이에요. 요거 해거든, 해, 태양. 양 중에 양이죠. 자, 왕. 왕이 음일 수는 없지. 양 중에 또 양, 양이라. 가장 강한 양과 강한 양이 둘이서 있으니까 어떠한 일을 진척을 시킬 때는 굉장히 파워풀하게 나갈 수가 있고 결과도 좋아. 다만 안정된 시기에는 이 둘이 대장이니까 서로의 다툼이 있겠죠. 자, 여기에 이제 음이 하나만 들어가면 좋은데, 자, 그렇다 치고, 자, 어디 봅시다. 여기는, 아유, 월, 바로 음이 나왔네. 달은 태양은 양이고 달은 음입니다. 그리고 월은 여자입니다. 음이기 때문에. 자, 요거, 요 왕에 요 월이 들어가면 아주 적당히 잘 되네. <laughs> 자, 여기서 또 카드를 하나 뽑아보면 어떠한 얘기가 나올 것인가? 어디 봅시다. 아유, 하늘 천자네. 자, 이 하늘 천자 한번 봅시다. 자, 두 사람이 모이면 하늘 천이 된 거예요. 즉, 협동, 화합, 음? 서로 뜻을 합친다면 굉장히 좋다. 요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는 제가 팁을 하나 드린다면, 이 하늘 천자는 기혼 여자일 때는 남편의 밖에서의 사고에 조심을 하라고 반드시 일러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 천자에 여기가 이렇게 붙어버리면 이게 지압이 부자예요. 근데 지압이 부에서 요거 머리거든. 머리가 없어지는 게 천자거든. 그래서 그 기혼 여성들한테 남편의 항시 사고에 대해서 조심하라는 인식을 가져야 됩니다. 다른 거는 좋은데 그건 그렇습니다. 자, 어디 또 봅시다. 저 어디냐? 어, 육자네. 육은 일, 이, 삼, 사, 오를 육, 칠, 팔. 여기서 육이 시작하냐? 멜자 갖고 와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반을 먹고 들어가는 거야, 이게. 자, 봅시다. 전체를 한번 봅시다. 전체를 보면은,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입을 조심해라. 왜? 조그만 말도 크게 돼서 나쁘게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추진하는 데는 쫙 배짱 갖고 추진해도 일이 잘 된다. 그런데 여기에 음, 여성 동물에, 여성 동물에 있다. 여성 동물에 있는 것은 양과 양이 둘이서 일을 추진할 때는 잘 되지만 둘이서 화해를 할 때는 서로가 왕이기를 원하거든. 자, 그럴 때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음이. 자, 그 다음에 하늘천, 둘이서 화합을 하면 아주 하늘을 낸디니까 얼마나 좋아. 다만 저 뭐야 기혼 여성들한테는 남편의 사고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염려를 좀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모든 것이 반을 이룬 상태에서 그냥 하니까 완전 횡재수야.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laughs> 자, 우리가 어떠한 일을 이 정도 선에서 내가 좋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쫙 밀고 나가면 행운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네, 행운을 받길 제가 빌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